하나님께로 다가오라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제가 원문 성경을 봤더니 라카흐라는 썼어요. 테이크라는 말을 라카흐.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은 receive, accept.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너희가 용납하고 그것을 너희 마음 가운데 새기고 그 말씀을 가지고 돌아오라는 것입니다. 새번역 성경을 봤더니 또 이렇게 말하고 있더라고요. 너는 말씀을 받들어서 하나님께로 와라. 하나님의 말씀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 없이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께로 돌아갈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여호수아가 리더가 됐었을 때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하라. 나의 종 모세가 너에게 명령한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러면 너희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라. 말씀을 붙잡고 말씀 따라 걸어갈 때 형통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붙잡아야 될 것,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아야 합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 십육 절에서 십칠 절 말씀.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게 유익하니, 이 다음부터가 더 중요하죠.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선한 행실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말씀이 우리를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갑니다. 말씀이 우리를 온전한 선한 행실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합니다. 말씀이 오직 하나님께로 돌아가게끔 하는 direction이 되고 사용 설명서가 되고 레시피가 되고 모든 것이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있어야만 합니다. 그때 우리는 하나님께로 돌아갈 수 있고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몇 해 전에 서남아시아에 쓰나미가 있었을 때 왜 이렇게 수많은 사람들이 죽었습니까? 왜 이렇게 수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입었나요? 알람이 울리지 않았기 때문에, 알람을 듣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은 미리 대피하지 못해서 엄청난 참극을 경험했던 것입니다. 타이타닉호가 왜 침몰했습니까? 거의 일곱, 여덟 번의 경고 메시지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거부했기 까닭에 빙산에 부딪혀서 수많은 사람들이 희생한 것이 아닐까요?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메시지를 보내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깨닫게 하십니다. 우리 가운데 경고하십니다. 하나님께로 돌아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것을 거부하거나 그것을 듣지 않는다면 우리도 여전히 그들과 똑같은 비극적인 인생을 살 것이 아닐까요? 우리가 붙잡아야 될 것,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품어야 될 것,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시편 백십구 편 십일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우리가 말씀을 가지고 있을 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내 마음 가운데 고이 간직하면서 살아갈 때 우리는 다른 곳으로 가지 않습니다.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않습니다. 잘못된 일을 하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께 집중하며 하나님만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께 돌아가는 첫 번째 방법, 말씀을 가지는 것입니다. 말씀을 갖고 말씀을 배우세요.
오늘부터 제자훈련이 시작됩니다. 성서대학이 시작됩니다. 여러분들 그곳에 가셔서 말씀을 배우십시오. 말씀을 가지십시오. 그때 우리가 하나님께 붙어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첫 번째는 말씀을 가지고 돌아가야 되고요. 두 번째는 하나님께로 돌아가셔야 됩니다. 하나님께로. 다른 곳이 아닙니다. 무조건 돌아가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유턴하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내가 올바른 방향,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 이게 중요한 것입니다. 제가 우리 청년들한테 늘 강조하는 것입니다. 기도보다 더 중요한 것은 기도의 대상이 중요합니다. 믿음보다 더 중요한 것은 누구를 믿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예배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누구를 예배하느냐입니다. 기도의 언어 물론 중요합니다. 기도하는 방법 물론 중요합니다. 기도를 어떻게 할 것인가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기도의 대상입니다. 제가 심지어는 이렇게까지 말합니다. 기도는 능력이 없다고요. 기도는 능력 없습니다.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이 능력 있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올바른 대상에게 기도해야 돼요. 풀러 신학대학교의 총장이셨던 리차드 마오 교수님께서 중국을 방문하셨습니다. 중국에 방문하셨는데 거기에 고위 관직 중에서, 관직자들 중에서 그리스도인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비밀리에 점심 식사를 했습니다. 점심 식사를. 근데 거기에 모여있는 크리스찬 고위 관직자들 중에서 영어를 하는 사람이 딱 한 사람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그 사람이 통역을 하면서 서로 대화하고 교제하면서 함께 좋은 시간을 보내다가 점심 식사가 나왔어요. 그러면서 거기 있는 한 분이 리차드 마오 교수님한테 통역을, 아니, 뭐야, 그, 저기, 뭐야, 기도를 부탁한 거예요. 점심 식사 기도 좀 해주십시오. 그래서 리차드 마오 목사님이 다 눈을 다, 모든 사람이 다 눈을 감고 고개를 숙인 다음에 리차드 마오 목사님께서 이제 기도하기 시작한 거죠. Heavenly Father, 그렇게 시작했겠죠. 사랑하는 하나님 하고 통역하기를 기대하면서 조용히 한 발에 이렇게 포즈하고 있었어요. 근데 통역을 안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옆에 있는 통역하는 자매가 목사님, 통역 필요 없어요. 여러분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기도하는데 왜 통역합니까? 기도를 누가 들으시죠? 하나님이 들으시죠. 통역은 왜 해요? 사람 들으라고 하죠. 여러분들, 기도는요, 사람 들으라고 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 들으라고 하는 거예요. 한 가지 더 얘기해 드릴까요? 린든 존슨 목사 대통령이 백악관에 있었을 때 모든 캐비넷들과 함께 식사를 할 때였습니다. 캐비넷들이 함께 모여서 식사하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겠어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그 큰 식탁에 모여 있겠습니까? 그때 린든 존슨 대통령이 빌 모이어스라고 하는 침례교 목사이자 재정부 장관이었던 그 사람에게 기도를 부탁합니다. 빌, 자네 좀 한번 기도해 주게. 그때 빌이 기도하기 시작하는데요. 너무나 사람이 많고 너무나 크기 때문에 기, 기도 소리가 린든 존슨 대통령에게 들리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도 하는 도중에 대통령이 그 빌 모이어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I can hear you. 들을 수 없으니까 좀 더 크게 좀 기도해 주게.
그때 빌 모여스가 뭐라고 말했는 줄 아세요? 전 저 같더라도 그렇게 말 못할 것 같아요. 그때 빌 모여스가 대통령을 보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I am not talking to you, 미스터 President. 난 당신에게 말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 난 대통령 각하에게 기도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요, 믿는다고 하면서 믿음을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주려고 믿어요. 기도할 때도 기도한다고 하면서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주려고 기도할 때가 많습니다. 예배한다고 하면서도 우리가 예배를 보여주고 예배에 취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정작 예배를 들으시고 받으시는 하나님께는 관심이 없어요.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께는 관심이 없어요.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하나님께는 관심이 없어요. 오직 나에게만 관심이 있고 내 일에만 관심이 있는 경우가 너무나 많이 있다는 것이죠. 제가 좋아하는 목사님 가운데 정종원 목사님이라는 분이 계세요. worship 리더로 아주 유명하신 분입니다. 그분이 다리를 놓는 사람들이라는 그런 단체를 만들어서 찬양사역을 시작하실 때 첫 번째 앨범이 나왔어요. 첫 번째 앨범이 나왔는데 거기에 캐치프레이즈가 이렇게 써져 있더라고요. We don't worship worship. 우리는 예배를 예배하지 않는다. We only worship God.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한다. 오늘날 많은 젊은이들이 방방 뛰면서 찬양합니다. 방방 뛰면서 예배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없고 음악만 있어요. 비트만 있어요. 손을 드는 것만 있어요. 춤만 있어요. 우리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무엇을 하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누구에게 하느냐가 중요한 것입니다. 신앙생활의 핵심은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모든 것을 받으시고 흠향하시는 하나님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돌아가는 것 중요합니다. 하지만 어디로 돌아가느냐는 것입니다. 어느 곳을 향하느냐는 것입니다. 우리가 향하는 곳은 오직 정확한 direction, 정확한 목표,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이 아닌 다른 곳으로 돌아가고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의 문제도 바로 그거였습니다. 우상숭배였죠. 오늘 이 절 말씀을 보실까요? 이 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너는 말씀을 가지고 여호와께로 돌아와서 아뢰기를 모든 불의를 제거하시고 선한 바를 받으소서. 삼 절 말씀 보실까요? 우리는 우리가 앗수르의 구원을 의지하지 아니하여 말을 타지 아니하고 다시는 우리의 손으로 만든 것을 향하여 너희는 우리의 신이라 말하지 않겠습니다. 우리는 우상숭배하지 않겠습니다. 잘못된 대상을 믿음으로 반응하지 않겠습니다. 하나님께만, 하나님께만 돌아가겠습니다. 하나님께만, 하나님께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만, 하나님만 바라보겠습니다. 다른 것 바라보지 아니하고 하나님께만 집중하는 것, 이게 바로 믿음인 것이죠. 내 것을 의지하지 않는 것입니다. 잘못된 것 의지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다윗은 정말 잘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다윗이 골리앗 앞에 섰었을 때 무엇을 가지고 나갔습니까? 돌 다섯 개와 물맷돌을 가지고 나갔습니까? 그것으로 이겼습니까? 아니에요. 그가 승리했던 것은 그가 가지고 있었던 무기나 용기가 아니었습니다. 그가 골리앗 앞에 나가서 어떻게 말합니까? 너는 칼과 단창으로 내게 오거니와 나는 네가 모욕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내가 너에게 가노라. 하나님이 내게 있으면 내가 무엇을 가지고 있든 내가 무엇을 습득하고 있든 상관없습니다. 하나님만 있으면 모든 것이 다 해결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이비 필립스가 이런 말했죠. Your God is too small. 당신 하나님은 너무나 작습니다.
당신이 믿는 하나님을 좀 붙잡으십시오. 그 크신 하나님. 그 크신 하나님만 우리가 붙잡고 있다면 우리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제가 십여 년 전에 김동호 목사님 설교에서 이런 얘기를 들었는데요. 저도 똑같은 경험을 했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릴게요. 제가 초등학교 시절 때 고, 동네 골목을 지나다니다 보면 으슥한 골목에서 깡패